소낭구 케이든 식탁은 세라믹의 기준 아바의 이태리 포세린 stoneware를 사용합니다. 아바 세라믹은 천연광물 소재로 1500도 이상의 고온 5만 톤 이상의 압력의 공정을 통해 일반 세라믹보다 우수한 골밀도, 내구성, 강도를 자랑합니다. 수분 흡수율, 내한성, 오염성, 자외선 차단, 열 충격 등 각종 시험 테스트를 통과하였습니다. 화재가 나도 안전하게 고객님을 지켜드립니다. 불에 타지 않은 세라믹으로 우리 집을 지켜주세요. 강한 내구성, 높은 향균성으로 진한 액체를 쏟아도 토치로 열을 가하고 칼질을 해도 케이든 식탁은 안전합니다. 일반 세라믹처럼 부분하지가 아닌 아바세라믹만의 통하지 작업으로 공명음에 강하며 CP 상판을 통해 내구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북미산 오크 원목과 부클레 원단, 기능성 레더 가죽의 조화로 방수에 뛰어납니다. 원목은 2호등급 이상으로 고급스러움과 퀄리티 다른 차별화된 원목의 결을 보여드립니다. 색상은 밝은 원목이 매력적인 오크와 진하고 고급스러운 월넛 원목이 있으며 사이즈는 4인용과 6인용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우리 집 분위기에 맞추어 선택해보세요. 기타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 또는 매장 직원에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